안녕하세요. 저는 바트입니다. 이 비디오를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세정제를 설치하는 방법. 그래서 기본적으로 클렌저, 설치 도구, 브로칭 도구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브로칭 도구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나요? 그래서 내가 한 일은 이 탭으로 준비했습니다. 보시다시피 그것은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또한 알아차릴 것은 카탈로그에 설명된 대로 구멍이 countersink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음으로 진행할 단계는 구멍에 삽입물을 가져와 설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설치 도구를 사용하면 노치를 표시하고 설치에 필요한 차이가 나타날 때까지 쉽게 이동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좋아, 우리 도착했어. 그래서 업무를 모두 완료하면 클린트 가까이에 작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조금 더 해보도록 해주세요. 좋아요. 그럼 클라이언트가 나오는 위치를 가리키세요. 그래서 제가 할 것은 이렇게 해서 해결할 거예요. 추가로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볼 수도 있어요. 또는 제가 도와드릴 수도 있어요. 좋아요. 다시 삽입을 꺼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은 브로칭 도구를 갖고 있어. 핀을 정확히 맞추세요. 매우 꼭 맞는지 확인하십시오. 잘 놓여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세요. 그렇게 하면 제대로 놓여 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너는 망치를 잡고 그리고 좋은 쾅 소리를 내주는구나. 정말 멋지구나. 정말 대단하다. 또 다른 것.
모이라 왜
어, 지금 구멍이 준비되었고 몇 가지 잔해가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하는 일은 잔해를 제거하기 위해 수도꼭지를 사용하는 것이다.
요와
구멍을 그냥 통과하세요. 열쇠를 가져다 줘요. 나에게 가져다 주세요.
그것.
그래서 다시 탭을 빼세요.
괜찮아. 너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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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너 삽 다시 가져간다. 도구를 가져와서 이 노치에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그 노치에 설치하려면 그것을 올려놓으십시오. 고맙다.
그것.
그러니까 당신은 조정되어야 합니다. 잘 정렬하세요.
여호와.
이제 나는 절기를 노치에 넣은 후에 행복하게 웃었다. 두 번 확인해요. 그래, 내가 망치를 가져갈게. 그것을 쾅하게 해주세요. 두 번 확인해?
요.
좋아요.
그거.
좋아. 지금은 클린트들이 완전히 안에 있습니다. 그들은 노치들에 의해 지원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치를 사용하는 대신에 도구를 조금 돌려보세요. 그리고 이제 다른 대나무를 주세요. 그들은 완벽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치 도구와 브로칭 도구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